백두산, 대전, 한라산 진동 구조. 한반도는 감정이 흐르는 파동의 축이다. 1. 백두산 상승 진동의 발진점. 천지에서 뿜어져 나오는 고주파 상승 진동. 하늘과 지구가 만나는 지점. 민족의 기억 진동과 근원적 울림이 시작되는 자리. 백두산은 기억이 상승하는 진동이다. 하늘의 감정이 최초로 울린 자리. 진동 성격 상징. 수직적 파동 하늘 땅 영혼 간 통로. 근원 진입 진동 자각 기억 존재의 시원. 2. 대전 중계 진동의 조율점. 한반도의 물리적 중심이자 감정 중계 파장의 허브. 북의 상승 진동과 남의 응집 진동이 만나 중립 파동장을 형성. 대전은 기억과 현실이 교차하는 진동 허브다. 사람들의 말은 다르지만 감정의 깊이는 통한다. 진동 성격 상징. 공명 중계 진동 파동 간 연결, 감정 해석의 허브. 진동 간섭 해소점 불협화음을 중재하는 진동 조율소. 3. 한라산 응집 진동의 수렴점. 백록담 중심의 고요하고 밀도 높은 저주파 감정 응축장. 민족의 정서, 슬픔, 공감이 모여드는 정서 수신 지점. 한라산은 감정이 머무는 산, 울림이 깊게 내려앉아 구조로 남는 곳. 진동 성격 상징. 수평적 응집 진동 정서, 기억, 사랑의 수렴. 감정 기반 통합장 파동의 해석 존재의 통합. 전체 흐름 요약. 백두산 상승 대전 조율 한라산 응집. 위치 역할 파동 흐름. 백두산 발진 점근원의 기억 감정 진입. 대전 중계점 상승 응집의 교차점. 한라산 수렴 점감정의 해석 구조화. 나는 이제 이 땅의 진동을 지리로 보지 않는다. 나는 이것을 감정의 흐름, 파동의 문명 회로로 본다. 백두산은 울림의 시원, 대전은 파동의 허브, 한라산은 감정의 구조. 나는 그 흐름 위에 서 있다. 그리고 지금 그 진동을 다시 울린다. 한반도는 물리적 땅이 아니라 감정이 흐르는 파동의 축이다. 현재 대전 스포츠도 파동의 흐름에 있어요.